자, 오래간만에 내가 발견한 우리말 영어를 한번 올리겠습니다. 우리말 영어, 내가 발견한 우리말 영어 이십오 탄이 되겠죠. 이십오 탄. 예, 해서 어저께 갑자기 예, 집에 가다가 발견한 우리말 영어는 city가 되겠습니다. City. City 이거 우리말 그냥 우리말 영어더라고. 이 시가 보니까 그냥 우리말 시장 시자예요. 시장시, 시장시, 저작거리 시, 시자 쓰잖아요. T는 잘 모르겠어요. T는 T는 뭐 영어 단어 영어 영어 사전에서 티와이를 한번 검색을 별도로 해보셔야 되겠죠. 그렇죠? 그러면은 아마 이 티와이가 뭐 여러 가지 뭐 뜻이 나올 겁니다. 나올 텐데 거기에서 거기에서 또 우리말에 해당하는 거를 또 찾아낼 수도 있어요. 발견할 수도 있는데 예, 저는 영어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거기까지는 안 하고 더 관심이 있는 사람들이 알아서 하세요. 알아서 알아서 더 알아보고 제가 보기엔 그냥 city는 시 우리말 분명히 여기 똑같잖아요. 여기 시, 시가 시야. 그냥 시장 시야. 이게 이게 우연의 일치겠습니까? 이 시자는 저기 에, 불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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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뭐야 우리나라에서는 우리나라나 뭐 한중일 한중일에서는 이 시장 시자를 예, 불이라고도 또 읽어요. 불, 불, 불이라고도 읽습니다. 불이라고 읽을 때는 이제 예를, 예를 들어서 서복이 있잖아요. 서복. 진시황 때의 인물, 진시황에게 사기쳤던 서복. 서복이 예, 서불이기도 했어요. 이름이 서불. 이러면은 서불이고 방사, 방사 출신 진시황을 속였다니까 진시황에게 이제 동남동녀 삼천 명을 주면은 내가 불로초를 구해오겠다 해가지고 에, 불로초 구한다고 그렇게 다 이제 동남동녀 삼천 명 받아서 배를 타고 뭐 우리나라도 왔었죠. 우리나라 저기 남해안, 남해안에 거쳐서 제주도 거쳐서 제주도에도 서, 서불공원, 서복공원, 제주도에는 서복이라고 했어요. 복복자 써가지고 거쳐서 이제 서복이기도 하고, 이 달성서씨 여기서 나오는 거야. 여기서 이 달성서씨가 이, 이 사람하고 친연, 친연 관계가 있어요. 일본까지 갔죠. 일본에서는 서불의 마을이 있습니다. 지금도, 지금도 서불의 마을이 있어요. 서불, 서복의 마을이. 이 시장 시자가 이렇게도 쓰였다 이거야. 그리고 이 T는 뭐 내가 보기에는 시터, 터인가 봐, 터. 센터가, 영어 단어 센터가 알고 보면 우리말 있잖아요. 우리말. 기운이, 기운이 최고 센터. 이거는 이미 밝혔는데, 센터, city, 이, 이 T가 바로 이, 이, 이게, 이게 땅하고 많이 관련이 있군요. 땅. 땅이 따였잖아요. 따. 우리말로 하늘천 따지 할 때 따, 에, 프랑스어로는 땅이 terre, terre, 데미테르, 대지의 여신이 마침 데미테르잖아요. 데미테르. 아, terre가 이게 T 들어간 땅이야. 그냥 우리말 땅입니다. 땅. Terre. 이게, 이게 이제 다 계속 연결돼 가지고 아사달 할 때 아사, 어? 아사달, 달이, 달이 바로 terre입니다. 따이고 달이. 아사달 요거 그대로 어? 또 이렇게 연음하면은 아시타르, 아시타르 달신. 아시타르가 이제 에? 이시타르도 되죠. 이시타르. 분명히 이 T는 땅, 터 하고 관련이 있다는 걸 이렇게 딱 발견해 낼 수가 있죠. 이건 뭐 그러니까 백 퍼센트 우리말이네. 그냥 우리말 영어네. City는 백 퍼센트. 뭐 팔십 퍼센트 우리말도 아니고 그냥 이 T를 보니까 C가, T가 보니까 땅이야, 땅. 우리말 땅이라고, 따라고. 그러니까 이건 백 퍼센트 우리말이라고요. 자, 이상 마치겠습니다. 아, 마치는 게.